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나는 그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살다가 과연 마지막에는 어디로 갈 것인가? 이 3대 질문은요, 인류 역사상 많은 사람이 이 질문 가지고 실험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질문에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어디서 왔을까요? 이 지구상에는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분단 국가인 한국, 그것도 북한이 아니고요, 남한 땅에 태어난 것은 무슨 뜻으로, 무슨 목적으로 이 남한 땅에서 살게 하셨을까요? 그냥 던져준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실수로 만들어진 존재일까요? 아무 의미도 없이, 목적도 없이, 사명도 없이 이 남한 땅에 살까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뭐 때문에 삽니까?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명, 그 사명은 무엇일까요? 행여나 내가 목청껏 부르다가 죽을 노래는 있습니까? 부부가 아름답게 듀엣으로 부르다가 죽을 노래는 있습니까? 신학자 폴 틸리는요, 그는 평생 책에서나 강의할 때 주장한 것이요, 궁극적인 관심, 궁극적인 관심. 여러분의 궁극적인 관심은 무엇입니까? 우리 세대를 같이 살아가고 있는 젊은이들이요, 그들은 꿈이 없습니다. 비전이 없습니다. 그냥 세상 돌아가는 대로 그냥 즐기고 살아갑니다. 사는 목적을 물으면, 꿈이 무엇이냐 물으면요, 대답하는 학생 젊은이가 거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뭐 때문에 사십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는요, 디모데를 나의 영적인 아들, 내 아들 디모데 이렇게 불렀습니다. 행여나 시청자 여러분, 나의 영적인 아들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를 나의 영적인 아들, 자기가 낳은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아들이라는 표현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그가 개인적으로 번역한 메시지 성경에서요, 진국 같은 디모데, 진국 디모데라 그랬습니다. 형제는 여러분께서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선다면요, 내 하는 일을 맡길 만한 그런 진국 같은 디모데 딱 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면은 한번 심각하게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한국의 기독교는요, 2000년 기독교 역사 중에 정말 어느 나라와 민족에도 주시지 않는 큰 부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130년밖에 되지 않는 이 한국교회 역사 가운데요, 전후무한 부흥을 허락해 주셨는데 지금은요, 정말 아무 능력 없는 사회나 국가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꼴이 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고 신이 죽었다고 부르짖는 공산주의자들, 유물론자들, 주사파들이요, 기독교를 맘 놓고 짓밟고요, 가지고 놉니다. 너무 창피하고 수치스럽습니다. 이렇게 다른 나라 기독교의 국가들이 한국교회를 부러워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짓밟히고요, 얻어먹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그런 교회가 되었을까요? 저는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너무 잘 살아서 문제입니다. 제가 어릴 때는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 때는요, 교회 모이면요 얼마나 뜨거웠는지 모릅니다. 하늘나라를 사모했습니다. 하늘나라 가는 것을 소망으로 희망으로 생각했는데요, 지금 한국의 교인들요, 천국 가고 싶은 사람들 있을까요? 없답니다.
천국 다음에 한국이고요. 천당 다음에요, 분당이래요. 아프리카에서 일하러 온 일꾼들의 말하기를요, 한국은 천당은 못 돼도 900당은 될 것 같다 이래 말한답니다. 그들이 볼 땐 너무 잘 살죠. 그렇습니다. 너무 잘 삽니다. 외국에 나가보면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지 그건 몸으로 체감하게 됩니다. 너무 잘 사니까요, 할라는 생각도 안 씁니다. 아마 그리스도인 자꾸 솔직하게 물어보면요, 천국 가고 싶습니까? 물으면 아니요, 나 이거 좋아요, 이 세상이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 정직하게 말하면 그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에서 우리 영적인 지도자들이, 우리 영적인 선배들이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고 있습니다. 가르치더라도요, 극히 일부분, 극히 부분적으로 가르쳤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달하고 성경 전체를 잘 진리를 깨닫고 통전적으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34년 동안, 34년째 가정사역과 영혼육을 치유하는 전인치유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지나놓고 보니까요, 그때 깨달은 것, 그때 주신 은혜, 깨달은 교훈이 이게 전부라고, 이게 전부라고, 이거 꼭 해야 된다고 그렇게만 가르쳐서 참 어리석었습니다. 후회하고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조금 더 성경을 알고요, 조금 더 말씀의 진리를 깨닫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부분적으로, 극히 부분적으로 알고 이게 전부라고 주장하며 가르쳤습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 열매가 뭔지 압니까? 기독교 2000년 역사상 가장 중요한 문서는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대요리문답입니다. 이 중요한 교리문서가 있는 것조차도, 존재조차도 모릅니다. 많은 교인들이, 세례교인들이, 집사와 장로, 권사들이요, 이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이 있는 것 자체를 들어보지 못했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는 가장 중요한 교리도 교회에서 안 가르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교회가 깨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왜 한국교회가 이렇게 되었느냐? 종교 통합이라는 미명 아래서 캐토릭을 비롯한 이방 잡신을 섬기는 지도자들과 종교 통합한다고요. 2013년 부산에서요, 부산 벡스코에서요, WCC 제13차 총회가 열렸습니다. 그곳에서는요, 굿판이 벌어졌습니다. 진혼제가 벌어졌습니다. 초혼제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요, 그걸 주관하는 사람이요, 세계적인 유명한 신학자입니다. 미국에 있는 유니온 신학교의 정신교수입니다. 정신교수는 무엇입니까? 죽을 때까지 교수예요. 얼마나 유명하면요, 죽을 때까지 교수입니까? 그분은 이화여대 신학부 교수입니다. 정형진 교수입니다. 그런 정확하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했는데 그 말씀을요 믿지 않는다 그랬어요. 부정했습니다. 예수님이 실수로 말씀했다는 겁니다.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게 기독교입니까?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가짜 신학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그런 총회에 주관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지도자들만 500명 전후가 참석했는데요. 한 사람도 이것을 깨닫고 회개하지 않았어요. 공적인 죄를 지었으면요, 공식적으로 공적으로 회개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은밀한 자는요, 은밀한 자는 하나님께 말씀대로 회개하고요. 또 개인적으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죄를 지었으면요, 그 사람을 찾아가서 회개하고요. 보상할 거는 보상해야 됩니다. 공적으로 지은 자는 공적으로 해야 되는데요, 딱 한 번만 회개했습니다. 저는 그분을 존경합니다. 에티오피아에 13년 동안 선교를 하신 선교사님이요. 그곳에서 신학교 교장도 하고 계신 선교사님이 어느 날 조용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 회개해라, 너 회개하라는 그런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아, 무엇을 회개하라는 말씀일까? 깊게 기도하는 가운데요, 2013년 WCC 부산총회에서 교회 예배 시간에 앉아있는 자기의 모습을 성령께서 보여주셨어요. 의자에 앉아있다가요, 그 사진을 보는 순간 그냥 꼬꾸라져서 방바닥에 떨어졌답니다. 내 둥그러졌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3일 동안 눈물 뿌리며 눈물 흘리며 통회 자복했답니다. 근데요, 500여 명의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 총회장들, 총무들, 기독교 유명한 단체장들이요, 그 중에 딱 한 사람만 회개했습니다. 거기 참석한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공식적으로 부탁드립니다. 분명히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대노를 크게 진노하신 죄를 지었으니까 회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적인 지도자들이요, 양떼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다고 통회 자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레미야 8장에 보면요, 내 백성, 내 자녀들이요, 너무 심각한 질병에 걸렸는데 목자들은 괜찮아 괜찮아 별거 아니야 그러면서 돌려보낸대요. 근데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에서요, 내 딸 내 백성이 결단 나버렸다, 아주 결단 나버렸대요. 그런데도 목자들은 반창고나 붙여주면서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결코 별것이 아닌 것이 아니다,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한국교회 목회자들이요, 성도들의 그 아픔과 억압과 죄와 악한 영으로부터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도둑질당하고 찢어뜯기고 만신창이가 된 양떼들을 잘 돌보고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세요. 하나님, 저를 직접 만져주세요. 예수님 피부도로 저를 직접 만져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루에 첫 시간은 하나님을 깊게 만나야 됩니다. 그냥 아침에 자거나 일어나서 집안의 어른들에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이 기도하는 정도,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깊게 만나야 됩니다. 10분, 20분, 30분 가지고 안 됩니다. 저 경우로 봐서는 1시간, 2시간, 3시간, 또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우리 센터에 자랑 하나 하겠습니다. 몇 분의 사역자들에게는요, 그 어떤 사람을 그분에게 맡겨둬요. 우리 사역 치유센터의 사역의 특징은 첫날은 강의를 듣고 머리로 인식합니다. 깨닫는 시간을 갖습니다. 알아야 되고 깨달아야 치유가 일어나거든요. 둘째 날과 셋째 날은요, 몇 명씩 소그룹으로 방에 들어가서 치유 사역방에서 개인적으로 소그룹으로 치유합니다. 그 중에 몇 분의 목사님과 사역자는요, 그 어떤 사람을 그 방에 넣어도요, 치유를 잘합니다. 치유를 잘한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역사적인 뿌리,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 역사적인 뿌리를 정확하게 진단하고요, 처방까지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죄와 상처를 통해 들어왔던 악한 영들을 예수님의 이름과 보혈의 능력으로 축사, 축기 악한 영을 쫓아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나게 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분을 치유를 잘한다고 저는 치유센터의 원장 입장에서 평가합니다. 그런 분이 몇 분 있거든요. 그분들 잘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는데요. 왜 이분들은 독특하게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면서 치유할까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교제하면서 묻고요. 또 독서 토의하면서도 물어보고 알아보니까요. 새벽기도에, 아침 새벽기도에 3시간을 보낸답니다. 그것도 매일 거의 빠지지 않고 하루에 3시간을 첫 시간 새벽기도 가서 기도하고 성경 읽고 예배 참석하고 깊은 묵상도 하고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보내고요. 그리고 하루 하루 지나기 전에, 잠들기 전에, 취침 전에 또 1시간을 기도하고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보냅니다. 24시간 중에요, 4시간을 주님과 깊은 관계를 가집니다. 그러니까요, 치유사역을 해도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보여주신 대로 치유하니까 치유가 잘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모든 사역자들을 그렇게 만드는 꿈이 제 꿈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모든 교인들이 2박 3일 치유받고 영혼육을 치유하는 치유사역을 받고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삶, 신나는 삶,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목적, 그 사명을 이루게 하는 것이 저의 마지막 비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양촌 힐링센터는 2개월 동안 코로나 때문에 쉬었습니다. 방학을 했습니다. 60일 동안 방학을 하고 난 이후에 매주 이제 사역을 합니다. 한 번 2박 3일 사역을 하고요. 치유사역입니다. 그 다음 주는 학교에서 공부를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딱 한 번만 여러분을 양촌 힐링센터에 초청합니다.
양촌 힐링센터에 주신 하나님의 귀중한 사명은요, 1997년 9월 달에 하나님께서요 저희 센터에 아주 귀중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양촌 힐링센터에서 북한의 힐링센터를 건축할 것이다. 건축할 재정과 모든 물자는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주셨다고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다른 사람 안 믿어도 괜찮습니다. 양촌 힐링센터의 책임자인 저는 그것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양촌 힐링센터가 북한의 힐링센터, 치유센터를 건립할 것이다. 건립할 재정과 물자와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미 준비시켰다고 그랬습니다. 저는 꼭 그것을 믿고 이룰 줄 믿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 타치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듭니까? 양촌 힐링센터에 딱 한 번만 2박 3일 왔다 가시기 바랍니다. 041-742-8276으로 전화 주시는 분은요, 우리 가정 작은 천국, 오늘 나온 우리 가정 작은 천국 두 권을 보내드리고요. 제가 CTX 강당에서 특별 세미나한 CD 한 장을 같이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